안녕하세요. 골드티비입니다. 오늘이 21일째 정확하게 되는 날입니다. 병아리들이 이제 막 알에서 금방 깨어나서 나오는 애들이거든요. 45일 동안 관찰을 해서 성장하는 과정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막 이제 부화기에서 홍산물을 먹여서 이렇게 놓은 상태입니다.
꺼내서요,
태어나서 세상 공기를 처음 맞으며 바깥으로 나온 애들이죠. 아직 사료도 먹을 줄 모르고 우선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한 앞으로 5, 6시간이면 이제 사료를 먹기 시작하죠. 그때 가서 이제 사료를 바닥에 조금 뿌려주면 되고요. 그래서 점차 사료 급여량을 늘려주면은 무럭무럭 잘 큽니다. 그래서 안에 온도가 39도였으니까 바깥에도 너무 추운 데로 오면 안 돼서 스티로폴 박스를 이렇게 한쪽을 절고요.
한쪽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적응을 시키는 중입니다. 상당히 많아요. 아직 갓난애기라서 귀엽죠? 한 마리도 낙오되는 애들이 없고 이렇게 3일 동안 아직 잘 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보다는 많이 좀 컸죠? 날개도 보면 날개도 많이 나왔고요. 날개도 이제 제법 날개 모습도 갖춰지고요. 아직 저쪽에 카메라를 대니까 겁이 나서 그런지 많이 뭉쳐 있습니다. 오늘이 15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이 18일째입니다. 이제 넓은 곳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토종 병아리의 참모습이지요. 오늘 넓은 장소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너무 자리가 좁아가지고 박스에 먼저 옮긴 애들입니다. 겁이 많은 애들이 돼가지고 가만히 있죠. 이래서 병아리는 무서움을 많이 타요. 이사를 다 왔습니다. 아직 날씨 서러서인지 꼼짝도 안 하고 있죠? 병아리의 이동한 모습입니다. 할 겁니다. 벌써 해대에 올라가 앉은 애도 있어요. 토종 병아리에서 날아다니기 때문에. 누가 모델을 한번 해줄라나? 네가 와서 모델을 해줄래? 오, 오늘이 얘들 태어난 지가 40일째 되는 날이네요. 너무 좀 컸으니 이제 좀 다른 곳으로 분양을 해야 되겠죠? 너무 마리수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집으로 분양을 보낼까 합니다.